뽀찌 없나?
그러면은 랄로님도 터지면 저도 뽀찌 나눠주세요, 그러면.
어떤 미친놈이 싸요.
나이스! 도파님이다. 도파 삼촌이다. 나 인사하러 가야겠다. 도파님!
칸나짱.
도파님 보고 싶었어요.
아니, 오자마자 처음 만나는 사람 칸나님이네. 반가워요.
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.
저 초심자니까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. 사양하진 않을게요. 치장템 보안경 2를 획득했어요.
맞아요. 저랑 똑같은 안경이에요. 요.
이게 왜 좋은 거예요, 근데?
아, 잠시, 도파님 잠시 일로 와보실래요?
왜 좋은지는 일부러 대답을 피하시는 건가? <laughs>
아니, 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예요?
아니, 칸나님 이거 50만원이라는 썰이 있는데 진짜예요?
네네.
아니, 이렇게 귀한 걸 저한테 그냥 덥석 주시는 거예요? 전 드릴 게 없어요. 방금 들어와서.
괜찮아요.
이 은혜를 뭐 갚지는 못할 것 같지만 잊진 않을게요.
우리 토모다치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<laughs> 이거 그러면은 서버 끝날 때까지 칸나님이 먼저 안 벗으면 저도 안 벗을게요. 이 치장템은.
오케이! 그럼 저 진짜 안 벗을게요.
우리 토모다찌니까.
재밌게 즐기세요.
선물 고맙습니다.
네.
반갑꼬리. 저는 netherite 캐러 가보겠습니다.
Netherite요? 혹시 그럼 죄송한데 저도 같이 가도 되나요?
반드시 가야지. 가자 가자, 같이 가자.
잘 부탁드립니다.
netherite가 뭔지는 아시나요? 이게 이제 이 마인크래프트 게임에서 최종 장비거든요?
네네.
땅굴 파는 법 아시나? 오, 잘 파네. 쭉쭉 내려가도록.
알았다, 오바.
한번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이걸 어떻게 하면 빨리 캐는지.
네. 굴삭기세요?
막아!
아! <laughs> Oh shit! Oh shit!
네, 그렇게 막아버리는 거예요. 바로 그거예요.
Exactly.
오케이, exactly. 커브하고 나서 다시 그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, 그렇죠, 그렇죠. 아예 다른 방향으로.
어때요? 아!
이 정도면 netherite 교육은 전부 이수되었습니다. 저도 그러면은 netherite 캐로 다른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화이팅!
빠이빠이.
잘가, 도파.
잘가. 뭐야? 아니, 칸나가 용암에 빠졌습니다. <laughs> 이럴 수가. 그럴 것 같아가지고 따라다닌 건데.
저 죽었어요.
어부? 아니 근데 여기 무슨 실시간 너프도 안 돼.
아니, 그러니까 어부를 하고 잠수를 타는 거임.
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
잠수? 안녕하세요.
돈 좀 주세요. 아니, 빚을 안 졌는데 빚을 이렇게
해위.
죽었어요.
아니, 보여요?
우리만 없네.
이 칸나님이랑 나랑 똑같은 안경?
맞아요.
이 안경 얼만지 알아? 이 안경 50만원이야.
무슨 돈으로?
50만 원?
음.
아니, 그러니까 도네이션이랑 연동돼가지고 이제 여기에 적용이 된다.
네네, 맞아요. 그리고 100만 원 받으면 즉사예요.
혹시 즉사 한번 그럼
그러면 지금 한번 랄로 선생님의 팬들 혹시 즉사시켜 주실 수 있나요?
이 즉사라는 거는 어떻게 죽는 걸까?
랄쌤은 아직
천둥을 탁 맞은 것처럼 죽어요.
어떻게 하면 천둥이 내려오는 걸까?
소리에 기적해 드리지.
<laughs>
팬들이 짱짱하잖아. 팬들이 짱짱하잖아.
어?
카사님, 100만 원 감사합니다!
아니, 님들 나 즉사됨.
아니 나도 내가 즉사 당한 줄 알고.
아니야?
아니 그냥 나가진 거임. 그러면 뽀찌 없나?
뭐지?
싫다.
한 번은 그렇잖아요. 지금 입이 4개인데. 그러면은 랄로님도 터지면 저도 뽀찌 나눠주세요, 그러면.
아니, 누웠어. 이거 안 켰는데 어떤 미친놈이 써요.
아니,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다들 욕심이 많아?
오, 나이스!
어? 로드 축하해주세요, 파카님이.
축축축축. 축하드려요, 파카님.
아니, 이게 즉사예요?
네네.
방송도 안 켰는데 이러면 어떡해, 어?
진짜 미쳤다.
이거 연동 어떻게 하지?
<laughs> 이게, 즉사라는 게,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.
니마.
나 이게 참 궁금했거든, 어?
죽고 싶다.
소감.
죽고 싶어졌다.
아, 이런 느낌이구나. 파카님, 여기 물약
네네네.
잘 되네.
가져왔어요.
여러분들 그러면 이제
물약 3개 드릴게요. 여기 두 분이랑 같이 노세요. 자, 가볼게요.
너 하나씩 받아, 님들.
여기 뭐야 이거? 팰리스야? 어 뭐야?
어? 이것도 만난 것도 운명인데 이거 드세요. 화염 저양 물약임.
오 고맙습니다. 이게 오, 아, 화저물약 아니
이거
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
레몬 하나에는
레몬 4개 비타민 들어가 있는 거 아시나요?
믿지 못할 한마디
어? 그거 어떻게 알았어?
저랑 친구가 되실래요?
내게 꿈을 심어.
진짜 친구끼리는 친구 되자고 말하는 거 아닌 그냥 되는 거지. 타다이마.
오카에리! 아니, 빨리 이거랑 저것도 보고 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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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